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마지막 단계라 할 수 있는 노후를 어떻게 하면 비참하지 않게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주제는 많은 이들이 피하고 싶어하는 주제일 수 있습니다. 노후란 어쩌면 우리가 마주하고 싶지 않은 미래의 모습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준비된 노후는 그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을 더욱 빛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지, 그 중에서도 반드시 실천해야 할 단 하나의 중요한 사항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노후를 비참하지 않게 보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라는 말은 정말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매체에서도 책에서도 심지어 가까운 지인들조차 종종 이런 조언을 하곤 하죠. 하지만 이 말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 특히 노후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지금부터 이 단순한 문구가 어떻게 우리의 삶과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지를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먼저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수많은 역할을 수행하며 살아갑니다. 자녀로서 부모님을 봉양하고, 부모로서 자녀를 양육하며, 직장인으로서 사회에 기여하고, 배우자로서 가정을 지켜나가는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역할들은 우리에게 많은 책임을 부여하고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 우리는 종종 자신을 희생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욕구나 필요를 뒤로 미루고 가족이나 사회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돌보는 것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우리 삶의 패턴이 변하면서 자신을 돌보지 않은 결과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점점 지쳐가고 이로 인해 노후의 삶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노후에 이르러서야 자신을 돌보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그때는 이미 늦었을 수 있습니다. 노후를 비참하지 않게 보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아니 어쩌면 어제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그저 자신에게 잘해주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말을 이기적이라는 뜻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을 더욱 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잘 알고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만이 타인도 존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감정을 느낍니다. 기쁨, 슬픔, 분노, 좌절, 그리고 불안함 등 다양한 감정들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이러한 감정들을 억누르고 외면하려고 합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사회는 우리에게 강해져야 한다고, 약해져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외면하는 것은 결국 자신을 아프게 하는 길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건강하게 표현할 줄 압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통해 자신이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그것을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할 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자존심이 강해져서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을 거부하거나 불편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주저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그것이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며 스스로를 아끼는 방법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또 다른 중요한 방법은 스스로에게 휴식을 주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는 바쁘고 우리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일해야만 할 것 같은 압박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은 결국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나이가 들수록 그 피로는 더 크게 다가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이 필요할 때 충분한 휴식을 취할 줄 압니다. 일에 치여서 또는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신의 휴식 시간을 빼앗기지 마세요. 충분한 휴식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재충전시켜주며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너무 높은 기대를 하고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때 좌절감을 느끼곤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그 한계를 받아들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스스로에게 지나친 압박을 가하지 않도록 하세요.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노후의 비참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을 잘 돌보는 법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가 외부의 상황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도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스스로를 아끼기 때문에 외부의 상황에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면에 자신을 돌보지 않고 다른 것들에만 집중해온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서 몸과 마음이 지쳐가고 그 결과 노후를 힘겹게 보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차이는 결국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스스로를 얼마나 잘 돌봐왔는지에 따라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과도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기대나 사회적인 압박에 따라 살아가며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 나의 행복이 무엇인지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노후에는 이러한 외부의 기대나 압박이 더 이상 큰 의미를 가지지 않게 됩니다. 결국 남는 것은 나 자신 그리고 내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며 남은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갑니다. 그들은 타인의 기대에 맞추기보다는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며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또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더욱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타인에게서 사랑을 구걸하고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인정을 통해서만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행복과 만족을 찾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더욱 건강하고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이러한 건강한 인간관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진정한 소통과 교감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다면 노후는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노후를 비참하지 않게 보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잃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들은 외부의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을 돌보고 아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노후를 행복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오늘 이 글을 읽으신 후 잠시라도 시간을 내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을까? 그리고 그 대답이 긍정적이지 않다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더 사랑하고 아끼는 삶을 시작해보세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행복한 노후를 위한 필수적인 준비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노후가 행복하고 풍요롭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자신을 아끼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